일주일 동안 매일 집 앞에 찾아와서 미안하다고 무릎 꿇고 울고 연락도 답장도 안 하도 계속 오고 흔들렸죠. 흔들리게끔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이 남자가 어떤 남자인지를 알려주는 겁니다. 이 그 사람도 저를 만나고 안정감을 느끼고 이제 바람 절대 피고 싶지 않다고 하였는데 삼 년이란 시간이 그 전 직장 여자와 연락한 삼 주 만에 끝이 났네요. 남자가 바람 펴서 파혼했는데 너무 잊고 싶어요. 처음 만났을 때 모든 게 너무 잘 맞는다며 결혼 얘기와 동시에 자기 집에서 동거하자고 해서 상대방 집에서 동거를 시작하였습니다. 그렇게 만남을 이어오던 중 새벽 핸드폰을 보았는데 바람을 피고 있더라고요. 그 여자들도 다 만남 어플 그리고 인스타로 모르는 사람들이었고요. 보자마자 헤어지자고 하였고 아닌 인연인 거 알면서 저도 다시 만남을 이어갔고 다시 그 집에서 다시 동거를 시작하였어요. 그리고 저희는 함께 강아지를 키우다 결혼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잘 만나고 있었는데 전 직장 직원과 계속 연락을 나누더라고요. 저도 그 사람의 바람 패턴을 알기에 연락하지 말아달라, 난 멀리서 지켜보는 중이다 라고 언지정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회식이라고 거짓말을 치더라고요. 알면서 보내주었고 결국 둘이 잠을 자고 새벽 네 시에 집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파혼을 선언하였어요. 강아지는 제가 키우겠다고 했는데 그 마지막 날에는 몸싸움도 걸더라고요. 아마도 그게 본성이었던 것 같아요. 결혼 준비, 돈, 강아지, 짐 정리 모두 마치고 애플워치로 몰래 카톡을 보았더니 그 바람핀 여자랑 저랑 파혼 얘기하자마자 사귀었고 제가 짐을 빼니 바로 그 여자랑 집에서 데이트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끝난 연애가 너무 마음이 아프지만 잊어야 하는 게 현실이고 찾아보니 나르시스트 같더라고요. 그 사람은 헤어져도 저처럼 마음 아파하지도 않을 텐데 힘이 드네요. 이 남자랑 처음 만날 때 이 남자가 솔로였어요. 본인과 바람을 피워서 이렇게 만났다던가 이런 느낌을 받은 적이 있었어요. 솔로인 척 여자도 만났고 환승도 했고 저랑도 만난 거더라고요. 그리고 만나는 중 전 여자친구한테도 디엠을 받았던 적도 있었어요. 바람둥이라고. 저랑 사귈 때 프사도 올렸는데 알고 보니 카톡 멀티 프로필. 다정한 남자인 것 같은데 말을 진짜 이쁘게 하는 남자. 평상시에. 이 남자의 장점 세 가지 뭐가 있습니까? 저랑 취향이 너무나도 똑같고 정말 저만 바라봤어요. 그리고 제 이상형이기도 했습니다. 다정하고 잘생긴 남자네요. 요약하면 시작과 끝이 문제가 있는 남자. 그 과정에는 진짜 최선도 다하고 말도 이쁘게 하고 맞춰주는 부분도 많고 다 좋은데 끝이 안 좋은 남자. 그리고 책임을 결정적으로 지지 않는 남자. 능력도 없는 편이긴 했지만 자기 할 일 잘 찾아서 하는 모습으로 별로 크게 신경 안 쓴 것 같아요. 퇴근하면 매일 데리러 오고 집도 같이 사니까 매일 붙어있고 결혼하자는 말을 한 후 자기 가족 모임 행사에도 불러 가족들과도 식사하고 아 정말 이 사람이랑 결혼해야겠다 싶었어요. 바람핀 건 그냥 내가 잊어보자 하면서 많이 맞춰줬다는 거죠. 그리고 여자를 만나는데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쓰는 그런 남자. 저랑 취향이 너무나도 똑같고 일단 여자랑 취향이 똑같은 남자가 존재할 수가 없거든요. 웬만해서는. 세부적으로 봤을 때 디테일한 부분들을 다 맞춰줬다는 거죠. 너무나도 똑같고 이렇게 말한 걸 보니까 연애할 때 재밌는 남자, 그 정도가 되지 않으면은 능력도 없는 편인데 바람핀 거를 이해해보겠다라는 생각이 들 리가 없어요. 여자 입장에서. 이 남자가 결혼 생각이 진짜 없었던 건 아닌데 결정적인 순간에 지켜보다가 맞춰준 성향이다 보니까 혼자 마음속으로 뭔가 판단을 끝낸 것 같은데 어떤 부딪힘이 있었을 때.
이 남자 입장에서 남자로서 내가 평생 너만 바라보겠다 이건데 너가 좀 숙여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 근데 그렇지 않을 거면 그냥 나는 딴 여자 만나버리겠다. 그걸 그냥 행동으로 그냥 실행으로 옮긴 것 같은데, 본인이 유리하게 할 수 있는 선에서. 집안 분위기는 저희 집 분위기랑 많이 달랐어요. 특히 어머님이 우리 가족 중에는 누가 대기업을 다니고 누가 건물이 어디에 있고 등 뭔가 가족의 따뜻함이 없었달까요? 집이 못 사는 집은 아닌 것 같았는데 근데 그 집은 그냥 평범한 집은 맞는 것 같습니다. 지훈님의 집안은 어때요? 저희 집안은 이혼 가정이고 가족 모임 있을 시 그냥 서로의 소중한 감정 대화만 나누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저희 집 가족 모임에 가면 이런 사랑 처음 받아본다며 좋아할 때도 있었고 부담스러워할 때도 있었네요. 아... 아, 이 남자의 장점이 진짜 감정적으로 굉장히 잘 맞춰주는 스타일이군요. 심플하게 얘기를 하자면은 상대방 부모님께서 지훈님을 좀 꼿꼿한 여자로 봤을 것 같아요. 내 아들이 데려온 이 여자가 쉽지 않은 며느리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셨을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지훈님 입장에서 좀 우리 집안이랑 분위기가 다르다 이렇게 느꼈던 겁니다. 기강이라기보단 그 가족 모임에 그 사람이 첫째고 둘째가 결혼 예정인 여자 사람도 데려와서 그런 걸 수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 보았고 개인 연락도 두 번 정도 하였어요. 외모가 예쁘다기보단 그냥 단정하고 밝은 스타일이라서 그 사람도 그 집안 사람들도 호감형으로 봐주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강아지는 함께 강아지를 키웠다 그랬는데 이 남자가 강아지를 처음부터 데리고 있었던 거예요. 이 남자가 강아지를 키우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같이 연애하고 나서 강아지를 키우게 된 거예요. 같이 동거하면서 제가 데려오자였고 같이 키운 강아지예요. 갑자기 다른 말이지만 강아지 찾지도 않으면서 에스엔에스 강아지 사진은 내리지 않더라고요. 식장도 다 잡고 양가 부모님 인사도 다 드리고 그 청첩장도 돌리고 뭐 주차 그런 거 다 하고 했는데 파혼을 한 거예요? 아니면은 그 전 단계에서 파혼을 한 건지 좀 알고 싶은데. 결혼식장 드레스 촬영일 정도까지만 결혼 준비 진행하였고 파혼 이유는 그냥 제가 봤었을 때는 정신적으로 바람피고 사는 게 행복한 사람이니 평생 멈출 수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확고하게 들어서 이번에 헤어질 때는 화도 안 내고 바람핀 거 알면서도 안다고 얘기도 안 한 채 바람으로 헤어진 게 결정타네요. 결혼 준비까지 하다가 그냥 헤어진 거네요. 그냥 심플하게. 뭔가 마찰이 있었겠지. 진척을 하려면은 더 진척할 수 있었을 텐데 남자 시점에서 봤을 때예요. 보통 사람이 왜 연인이 있는데도 정신적으로 다른 이성과 대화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어쩔 때 만나고 대화하는 것까지는 그렇다 쳐도 잠자리까지 가지니 안 되겠더라고요. 앞전에 다시 만난 건 그래 그냥 연애만 하자였는데 만나다 보니 결혼까지 갔던 거고 이번엔 결혼은 신중해야 하는 건데 또 바람피고 자고 들어온 거에 대해 예전처럼은 그냥 안 되더라고요. 근데 아까 처음에 이 남자의 장점이 지훈님 본인만 바라보는 게 장점이라 그랬는데 이 남자가 결혼 준비하면서 끝자락에 와서 바람핀 거 말고 그 중간에도 그 전에도 바람을 폈었어요. 끝자락에서요. 처음 만났을 때 바람핀 거 알고는 다신 안 그러겠다 하고 반복은 없었습니다. 환승으로 만났던 걸 알게 된 거, 그 사실이랑 헤어지기 직전에 다른 여자를 만나서 이렇게 환승하는 과정에서 바람피고 말고 오로지 본인만 봤다는 거죠. 그 중간 과정 동안에는. 네, 점점. 삼 년이란 시간 속에서 이 남자가 바람핀 기간이 어느 정도인 것 같아요? 몇 달 정도예요? 십일 개월이 바람이고 그 외에는 없었죠. 근데 그 십일 개월 동안의 바람 이력이 조금 세긴 해요. 십일 개월 동안 바람 폈다고? 삼 년 동안? 연애 중 그 사람의 핸드폰을 늦게 봤어요. 이거는 지훈님만을 바라본 게 절대 아닌데요? 십일 개월이면? 연애 중에 삼분의 일을 그냥 바람 폈다는 거 아니야. <laughs> 근데 지훈님이 성격이 절대 만만한 여자는 아닙니다. 이건 확실합니다. 강하면 강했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가족여행 간다며 해외여행을 갔었는데 알고 보니 만남 어플로 만난 파트너가 다녀왔었고 저랑 출근길이 같아서 같이 출근을 하고 쉬는 날인 척 속인 적도 있고 일이 일찍 끝난 날 저한테는 말 안 하고 다른 또 만남 어플에 다른 여자의 집에서 잠만 자고 오고, 근데 그때는 저도 사랑에 눈이 멀어서 매일같이 붙어 있었는데 연락도 잘 안 되는 편도 아니고요. 의심할 게 없었습니다. 십일 개월 동안 서로 본가도 잘 방문하였고 그냥 믿었네요. 일주일 동안 매일 집 앞에 찾아와 미안하다고 무릎 꿇고 울고 연락도 답장도 안 하고 계속 오고 흔들렸죠 뭐. 야, 무릎 꿇고 매일같이 와서 울었다. 트러블이 따로 없었던 게 취향이 잘 맞아서 슬슬 계약도 잘 아닌 거 알아서 집 머릿속에서도 마음에서도 버리고 싶어요. 너무나도 잘 맞춰주는 남자, 재미있는 남자. 그냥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지훈님께서는 이 남자가 바람을 피더라도 본인한테 잘해주는 게 더 중요했던 거 아닙니까? 본인한테 즐거움을 주는 것이. 그러니까 알고 있음에도 바로 못 헤어지고 지금도 미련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거를 버려야 돼요. 이 생각이면 결혼 인생에서 앞으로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 스타일로 연애하면 이번 생에 없을 수도 있어, 결혼이. 무슨 스타일인지 전 모르겠지만 결혼했다면 또 똑같이 바람 폈겠죠? 저한테 고치면 좋겠다고 한 건 청소. 가끔 야근이 많은 달이 있어 신경 못 쓰면 잔소리하고 그냥 지금 알아서 생각하면 다 가스라이팅 같아요. 주위에서도 야, 너 가스라이팅 당하는 것 같은데 결혼 괜찮아? 라고 계속 했었고요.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거면은 제가 말했던 거 있죠. 이 남자가 바람을 폈음에도 이 남자가 잘해주는 게 좋고 맞춰주는 게 좋고 써가지고 이 남자의 기억에 남는 이 상황 있죠. 이걸 떨쳐내지 못하면, 이런 패턴으로 연애를 하는 것을 포기할 수 없다면 앞으로 인생에서 결혼이 없을 거야. 맞는 말이에요. 다 맞춰준 그 좋았던 순간 아직 못 잊나 봅니다. 아직도 힘들어하는 저도 제가 봐도 답답해요. 저도 청소를 잔소리 들었는데 그 남자가 환승했어요. 흐흐. 근데 그래놓고 다시 연락 와요. 여자에 대해서 좀 아는 남성분들이 지훈님의 대화 패턴을 보면은 생각나는 게 있을 겁니다. 처음 봤을 때는, 겉모습 봤을 때는 와, 이 여자 현모양처인가? 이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었던 겁니다. 물론 그 남자가 잘했다는 게 절대 아닙니다. 어떤 식으로 해도 바람핀 건 무조건 잘못이에요. 근데 이 정도 남자 잊혀지기 어렵습니다. 지훈님한테 가장 중요한 가치, 감정적인 소통, 남자가 나한테 맞춰주는 것, 그리고 남자를 통해서 본인의 자존감을 채우는 것, 이런 부분들이 정말 중요한 여성분이기 때문에 이걸 한 번에 통째로 좀 바꿔야지만 돼요. 그리고 전에는 스물일곱 살이었죠. 이 남자 처음 만날 때. 근데 지금 서른 살입니다. 한 달 있으면 서른한 살이에요. 근데 이 정도 되면은 어떻게든 바꿔야 돼요. 빨리 딴 놈 만나는 게 잊기 쉽나요? 그러니까 그게 쉬웠으면은 이게 지훈님께서 금방 이제 잊었을 텐데 다른 남자 만났을 때 이 정도의 즐거움을 기대하기가 어려우니까 이게 어렵겠죠. 근데 이 남자가 어느 정도 잘 맞춰줄 수 있는 남자인지 끈기와 인내력을 어디서 볼 수 있냐면은 일주일 동안 매일 집 앞에 찾아와서 미안하다고 무릎 꿇고 울고 연락도 답장도 안 하도 계속 오고 흔들렸죠. 이거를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일반적인 남자가 이렇게 못해요. 아무리 본인이 잘못했다 할지라도 이렇게 못합니다. 결과적으로 이것 때문에 마음이 흔들렸잖아. 이 부분으로 인해서 이 부분을 흔들리게끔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이 남자가 어떤 남자인지를 알려주는 겁니다. 이 평소에 얼마나 다른 부분에서 맞춰주면서 지훈님 만났겠어. 이런 남자의 스타일은 보통 이 남자가 지금 수준이 연애적으로 높아서 그런데 여자한테 정착 못하는 전형적인 남자, 그런 스타일의 남자였을 겁니다. 나는 여자한테 질린다 하는 남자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여자의 감정을 엄청 맞춰주다가 본인이 지쳐가지고 딴 길로 새요. 다른 여자들로 감정을 환기하고 싶어하고 인정 욕구를 원합니다. 다른 여자를 통해서. 근데 이 남자가 바람이 안 피게 할 수 있고 이 남자를 붙잡고 싶었으면은 지훈님께서는 이런 유형의 남자를 만났을 때 본인이 내려놓고 본인이 좀 맞춰주는 태도를 어떤 순간에 가져줬어야 돼요. 근데 그 밸런스가 맞지 않으니까 이 남자가 계속 본인 옆에 있을 수가 없었던 거죠. 그 사람도 저를 만나고 안정감을 느끼고 이제 바람 절대 피고 싶지 않다고 하였는데 삼 년이란 시간이 그 전 직장 여자와 연락하는 삼 주 만에 끝이 났네요. 이 정도 남자가 되면은 웬만해서는 여자한테 싫은 소리 못하도록 세팅이 되어 있을 겁니다. 어떤 말인지 아시겠어요? 진짜 이 남자가 지훈님을 통해서 안정감을 느꼈잖아요. 결과적으로 결혼까지 갔어야 돼. 그 말뜻은 뭐냐? 나는 그냥 늘 참아왔던 남자다. 안정감을 그냥 못 느꼈으니까 나는 결국 바람을 핀 거다. 이겁니다. 이런 남자의 안정감의 기준이 지훈님이 생각하는 것보다 진짜 높아요. 그렇게 해서 안정감 못 느껴요. 이 남자가 진짜 문제가 있죠. 확실한 문제. 상대방이 잘못했다고 해서 뭐 살인 저지르면 되는 겁니까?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본인이 선택한 길인데 끝까지 남자답게 책임질 수 있어야지. 책임 못 진 거잖아. 이 남자 본인 시점에서는 나는 왜 이렇게 연애가 힘들지? 난 진짜 최선을 다했는데 왜 이런 결과가 생기지? 여자는 다 똑같구나. 이 여자마저 이렇게 됐는데 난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생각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이 남자 입장에서. 제삼자 입장에서 얼마나 웃긴 일입니까? 일단 만남 어플에 다시 뜬 걸 친구가 봐서 매칭 후 대화 걸어봤는데 지금 현재 바람핀 여자와 사귀면서도 여자친구 없는 행세를 하고 있다네요. 이 남자 흑화했다. 지금 망가졌어요. 지금. 이 남자 입장에서는 결국에도 이렇게 되니까 그냥 내가 여자 만날 수 있는 능력대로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해야겠다. 참고로 그 바람핀 여자애한테 나이를 스물아홉 살로 속이고 열한 살 차이의 만남을, 지훈이 이 남자가 진짜 결혼하기 전에 지훈님께서도 빨리 다른 남자 만나서 결혼까지 가세요. 그리고 지금은 과거보다 어쩔 수 없이 내려놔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남자들의 태도가 바뀌었거나 본인이 만족감이 낮다고 해서 그 남자를 지켜보는 것을 섣부르게 멈추지 마세요. 어떤 절대적인 법칙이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그 바뀌기가 힘들고 지금 당장 시간이 소중합니다. 이런 일이 있으면은 깨닫는 게 있으실 거야. 그러니까 지훈님이 감당할 수 없는 남자인 거야. 이 남자의 본질은 뭐냐면은 본인의 비위를 맞춰주는 여자한테 충성할 겁니다. 끝자락에 가서 그래야지 유지가 돼요. 이 남자를 만나려면. 노력하고 있어요. 저도 현재 멘탈은 육십오 퍼센트 정도 돌아온 것 같아요. 새로운 연애하면 잊혀지겠죠. 근데 지금 당장은 새로운 연애 무서워서 못하겠네요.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래도 주위에 얘기하자니 제 얼굴에 침 뱉기 같고 여기라도 털어놓으니 오늘 잠이라도 잘 잘 것 같아요. 제가 얘기한 거 다시 보기 올라가니까 좀 더 침착한 마음에 일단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누피님 기억하시는 분 있나? 누피님 만났던 남자 있죠. 근데 그 남자보다 지훈님 만났던 남자의 수준이 더 높은데 누피님 파트너로 가졌던 그 남자의 성향이 지금 지훈님 만났던 남자의 성향이랑 비슷할 겁니다. 키키키키 저요. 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